찐에카님, 그 저희 서울 모빌리티쇼 한번 다녀온 적이 있었거든요.
네, 제가 들어오기 전이죠?
어, 네, 전이었죠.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국제 모터쇼 하면은요, 서울 모터쇼를 가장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그거 말고도 부산에서도 열리는 국제 모터쇼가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부산 국제 모터쇼가 뭐 진행된 지 오래됐나요?
네. 이천일 년에 일 회를 열었으니까 이십 년이 지났거든요.
이십 년이요?
네, 이십 년 지났어요.
근데 왜 이렇게 안 유명해요?
어, 제법 유서 깊은 행사인데 일단은 우리는 서울에 사니까 좀 멀기도 멀거니와, 그리고 지난번에 이천이십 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열리질 못했어요. 그래서 이, 올해 열리는데 이게 사 년 만에 열린 행사거든요.
아, 사 년 만이요?
네네.
엄청 오랜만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칠월 십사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 열흘 동안 이렇게 열리는 행사라고 합니다.
어, 정말 뜨거운 태양볕 아래서, 태양볕 아래서 열릴 것 같은데 사 년 만에 열리는 행사면 많은 업체들이 아주 이를 갈고 나왔겠어요.
네. 네. 그럴 것 같은데 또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이번에 좀 규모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규모요?
근데 보통은 이제 완성차들을 많이 보러 오시니까 완성차 업계로 치면요, 현대차, 기아, 제네시스, BMW, 미니, 롤스로이스 이렇게 여섯 개 업체밖에 참여를 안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여섯 개 업체인데 사실 그룹사로 따지게 되면요, 현대, 기아, 제네시스 일단 현대자동차 그룹이죠.
네.
BMW, 미니, 롤스로이스, BMW 그룹이거든요.
어머!
그룹사로 치면은 두 개 업체밖에 참여를 안 하는 겁니다.
아니, 두 그룹사만 이 국제 모터쇼에 참석을 한단 말이에요?
네네.
아니, 국제 모터쇼잖아요.
네. 그쵸.
근데 국제라고 하면 이 자동차 업계에서는 큰 행사 아니에요?
국제 모터쇼죠. 네. 그렇죠. 사실 그랬었죠. 정확히 말하면 이게 부산국제모터쇼의 위험이 작아졌다라기보다는요, 모터쇼에 대한 전 세계적인 추세가 좀 참여들을 안 하는 그런 현재 상황입니다.
아, 네. 아, 어, 쉽게 이해가 안 되는데요? 아니, 왜 자동차 업계들이 국제 모터쇼라는 큰 행사가 열리면 어, 너도 나도 가겠다 이래야 되는데 왜 주저하게 됐을까요?
음. 네. 음. 일단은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마케팅 비용 대비 효율에 대한 거거든요. 모터쇼를 참석을 하게 된다 그러면은 행사장 내에서 일단 부스를 섭외를 해야 되잖아요. 일단은 그 장소 대관에 대한 비용이 일 차적으로 들고요. 어쨌든 전시를 하려고 하면은 전시해야 될 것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동차를 전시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차들 다 미리 빼놔야 되고, 그 다음에 모터쇼 가면은 되게 여러 개 브랜드들이 참석해 있잖아요.
그럼요. 네.
근데 그 와중에서 우리 브랜드가 돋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이른바 컨셉트카라고 부르는 쇼카 같은 거라도 한 대라도 세워놔야지, 어, 얘네 부스는 볼 게 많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특히 수입차 업체 같은 경우에는 보통 그런 컨셉트카들 다 본사에서 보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본사에서 이 모터쇼가 열리는 곳까지 또 비행기 태워가지고 와야 돼요.
아휴.
예, 그 비용도 만만치 않게 발생을 하고, 그 모델분들 있잖아요.
네.
쇼장의 모델분들, 그 다음에 차가 항상 반짝반짝 이쁘게 보이게 하려면은 어, 그런 분들, 관리하신 분들 계속 있어야 되고, 상주 직원들 계속 상주해야 되고, 그래서 부산국제모터쇼도 이게 기사를 보니까요, 참여하는데 한 비용이 한 사십억 원 정도가 든다고 하더라고요.
광택, 광택. 한 번에요?
예.
와, 아니 이렇게 들으니까 이해가 확 되네요.
네. 예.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참석을 했는데 이 모터쇼장에 우리 브랜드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브랜드만 딱 빛난다라는 게 아닌 거죠. 근데 그 돈에 그렇게 해서 우리 브랜드만 딱 빛나지 않을 바에야 그냥 그 돈으로 우리가 그냥 독단적으로 행사 열어가지고 팝업 스토어 같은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걸 한다든가, 그런 게 더 비즈니스적으로 모델적으로는 효율이 좋다 이거예요. 볼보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이유로 일 년에 모터쇼에 딱 네 개만 참석한다고 해요. 대륙별로.
아, 대륙별로 뭐 아시아 쪽 뭐
예. 음, 아시아, 북아메리카, 뭐 유럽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개 모터쇼만 참가를 한다고 해요, 또.
이 이유 하나만으로 사람 좀 주저하는 걸까요?
아, 최근엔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생겼어요.
오.
지금 자동차 산업이 내연기관 모델에서 전동화로 바뀌고 있잖아요.
그쵸?
네, 자동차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기존에 자동차라고 하면 기계공학이었는데 이게 점점 전자공학으로 바뀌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브랜드들이 갖고 있는 게, 야, 이제 전통적인 모터쇼보다는 전자기기 쪽에 뭔가 그런 쇼에 나가서 홍보를 하는 게 더 먹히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전자공학. 그렇겠네요. 그런 쇼가 있어요?
그래, 어, 가장 유명한 쇼가 바로 CES, Consumer Electronic Show의 약자거든요. 이게 한국어로 번역하면은 국제 전자제품 박람회예요. 예. 근데 이게 최근 몇 년 동안 자동차 업체들이 사- 상당히 신경 쓰는 그런 무대가 됐었거든요.
아,
그러면서 사실 어, 세계 삼 대 모터쇼 해가지고 기존의 모터쇼들, 예를 들어서 뭐 디트로이트 모터쇼라든가 제네바 모터쇼라든가 이런 것들의 위상은 점점 약해지고 그런 쪽에 좀 더 힘이 실리고 있다. 이런 것도 지금 현재 모터쇼가 약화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죠.
혁재 피디님 얘기를 막 듣고 보니까 이 모터쇼의 존립 자체가 이제 상당히 위험해 보여요.
네. 방법은 이제 모터쇼가 사실 바뀌어야죠. 모터.
그러니까 모터쇼 자체가 조금 지금의 형태에서 좀 다르게 변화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그냥 지금처럼 자동차를 넓은 부스에다가 여러 대 전시해 놓고 그냥 딱 이런 것에서 벗어나서 왜 브랜드들이 모터쇼가 아니라 CES 그렇게 열광할까? 결국에 씨이에스라는 곳은 우리가 가진 전자적인 신기술들을 사람들 앞에서 브리핑을 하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어떻게 실현할 것이다, 직접 눈으로 보여주고 이런 것들이 좀 주가 되는 행사거든요. 결국에는 모터쇼가 좀 더 브랜드들이 우리를 어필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이번에 부산 모터쇼 같은 경우에도 보니까 사실 참관 업체가 적고 그러다 보니까 체험형 행사, 행사를 좀 많이 늘렸더라고요. 브랜드들의 기술에 대해서 좀 직접 참가자들이 참가해서 좀 같이 할 수 있는 행사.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보는 사람들도 즐거운 행사가 되겠죠. 그런 행사로 좀 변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비록 좀 작아 보이는 행사긴 하지만 그래도 부산국제 모터쇼에서 주목해야 될 점이 있다라는 게 있을까요?
네. 음, 주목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오,
현대차가 이번에 세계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자동차를 부산국제모터쇼에서 하나 선보이기로 했어요.
오, 어떤 제품이죠?
지금 가장 많이 추측하고 있는 거는 현대 아이오닉 식스입니다. 사람들이 처음에 컨셉트카 보고 야, 씨, 이거 완전 조선 포르쉐다 라고 할 정도로 되게 이쁜 차였거든요. 근데 그게 이번에 양산형 모델로 나오는 거예요.
오, 그 차 여기, 여기다 띄워주세요. <laughs>
이지엠피 플랫폼을 활용한 최초의 세단형 모델이기도 하고요. 사람들의 기대감도 상당히 높은 모델인 만큼 이번에 아마 그 차량이 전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가 상당히 국내 시장에 투자를 많이 해줘요. 이참에 BMW 감사하다는 말씀. 이제 자동차, 예, 예, 자동차 마니아로서, 왜냐면, 왜냐면 국산차도 업-, 참여하는 업체가 적어요.
BMW 감사하다고 한다고요? 네.
지금 쌍용 자동차는 뭐 어려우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지금 르노코리아, 르노코리아 공장 부산에 있거든요.
부산에 있는데도 참여를 안 해요? 오.
텃밭인데도 참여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도 비엠더블유는 참여를 해줬다.
아.
그러니까 자동차 매니아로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롤스로이스가 서울모터쇼에서도 부스가 따로 없었는데 부산국제모터쇼에는 루-, 부스를 따로 차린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롤스로이스 부스는 아마 좀 한 번쯤 가보시면은 재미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
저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내려가 보려고요.
어, 내려가 보신다고요?
네, 저는 서울 모터쇼밖에 여태까지 못 가봤어요. 그래서 한번 보고 좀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해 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가보려고 하고요. 좀 가실래요?
전 안 데리고 가나요? 가고 싶네요. <laughs> 네, 궁금해요, 궁금해.
네, 뭐 아직까지 시간쯤이 있으니까요.
음, 칠월 아까 말이라고 하셨죠?
네. 칠월 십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아,
칠월 십사일은 프레스데이고요.
네.
어, 개막식은 십오일. 국내 모터쇼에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좀 이런 행사가 좀 더 다양화됐으면 좋겠어요.
운전을 하면서 말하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예, 힘들어요. 이거 생각보다.
네, 정말 고생 많으시고요.
네. 네네.
그럼 다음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아유, 다음에도 즐거운 뉴스로 기대야.
다음에도 기대야 슈슈슈!
쇼쇼쇼.